안녕하세요, 붓다 팀입니다. 반드시 적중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이월 이십오일 토 오전 다섯 시 풀럼과 울버햄튼의 프리미어리그 경기가 치러진다. 경기는 풀럼의 홈구장인 크레이븐 코티지에서 펼쳐집니다. 풀럼은 현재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브라이튼 원정을 떠나 후반 막판 터진 솔로몬의 골로 일 대 영 승리를 거뒀고 이전 경기였던 노팅엄 포레스트와의 홈 경기에서 윌리안과 솔로몬의 골로 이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리그에서 이 연승을 기록하며 풀럼은 리그에서 십일 승 오 무 팔 패 승점 삼십팔 점으로 육 위입니다. 비록 한 경기 더 하긴 했지만 오 위 풀럼과는 삼 점 차 같은 경기 수를 치른 토트넘과는 사 점 차이기에 이번 경기에서도 승리를 거두게 된다면 순위 상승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최근 연승을 하는 데에는 공격수들이 득점을 기록한 것도 있지만 수비진도 활약도 하고 있으며 풀럼은 지난 리그 두 경기에서 모두 실점을 기록하지 않았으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무를 기록하는 동안 삼 실점밖에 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지난 브라이튼과의 경기에서는 스물한 개의 슈팅을 허용했지만 무실점으로 경기를 마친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더욱이 이번 경기는 리그에서 득점 최하위를 기록 중인 울버햄튼이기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풀럼의 수비진을 쉽게 뚫지 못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울버햄튼은 맨시티에 삼 대 영으로 대패하고 홈에서 리버풀을 삼 대 영으로 이기고 원정에서 사우샘프턴을 잡으며 분위기 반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태버니어에 실점하며 강등권 경쟁 중인 본머스의 홈에서 일 대 영으로 패배해서 아쉬움이 남고 이번 패배로 리그에서만 십이 패를 기록한 울버햄튼은 웨스트햄과 사우샘프턴에 이어 가장 많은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울버햄튼은 현재 리그에서 스물세 경기 육 승 오 무 십이 패 승점 이십삼 점으로 리그 십오 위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를 승리하게 된다면 최대 십이 위까지 올라가며 하위권에서 벗어나 중위권까지 갈 수 있지만 십팔 위 웨스트햄과도 승점 차이가 삼 점밖에 나지 않아 이번 경기에서 승리하지 못한다면 강등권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매우 중요한 경기로 여겨지며 긍정적인 점이라면 울버햄튼이 최근 다섯 번의 리그 원정 경기에서 단 일 패밖에 기록하지 않았으며 이 일 패는 맨시티를 상대로 패배했습니다. 이번 경기도 원정에서 펼쳐지는 만큼 선수들 모두 매우 분투할 것으로 보입니다.
풀럼은 이 연승으로 좋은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는 반면 울버햄튼은 지난 경기에서 패배하였으며 미트로비치의 결장으로 인해 전력의 손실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풀럼이 경기 주도권을 잡을 것으로 예측합니다. 저희 붓다 팀의 추천픽은 풀럼 승 에이 오언더를 추천합니다.
이 밖에 가족방에서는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입장하셔서 문의주시기 바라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